아니, 아까 이거 뭐랬어? 아까 이거 첨자가 뭐랬어? 첨자가. 이거
합성.
첨자가 합성이야?
숫자.
아니, 이거 이, 이 숫자가 뭐, 뭐, 뭐 말하는 거냐고. 너 그러니까 그, 그 이번에 시험 틀린 거야. 배드민턴을 치, 치, 치고 싶은 사람이 아니고 배드민턴 써갖고 틀리는 거라고. 이거, 이게 뭐야, 이게 합성이 아니고. 합성한 횟수. 꼭 집어 말해야지. 근데 이게, 이거 다 맞아서, 이거 어떻게, 마- 이 새끼들, 이거 다 맞아서 질문 안 해요? 근데 이게 뭐냐면요. 어차피 이천 번은, 어후, 이거는 할 거 아니고, 이게 몇 번 만에 돌아오나를 보는 거야. 그래서 이거를 다 써봐도 되는데, 제일 좋은 거는 이걸 몇 번을 그려요. 그래서 이거 일, 이, 삼, 사가 이렇게 있으면, 어, 요거를 몇 번 만에 그 자기 자신으로 항등이 되나 보는 거라고. 무슨 말이냐 봐봐. 얘가 다 보니까 그냥 여기서 일은 이로 가고 이, 삼 가고 삼은 일 가고 얘는 사는 사 가죠. 이걸 다 해봐 이렇게. 그대로 이렇게. 그죠? 그럼 봐봐. 뭘 보는 거냐면 일 출발한 게 일 돌아오는 시기를 보는 거예요. 그러면 갔다가 갔다가 돌아오죠. 봐봐. 갔다가 얘가 요렇게 오죠. 그러면 세 번 만에 항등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이게 여기가 지금 F고 F니까 어 합성을 세 번 하니까 지금 일 넣은 게 다시 일 나왔잖아요. 그래 안 그래? 어? 그러면 야, 이천 번 필요 없고요. 삼의 배수는 하나 많아야 항등 나오니까. 그래 안 그래? 그러면은 니네 사, 팔 그러면 이천이십이가 삼 배수거든요? 맞아? 그러면은 얘는 봐봐. 여기 이천이십이 이 번은 할 필요 없는 거죠. 아니 그러면은 F에 이천이십사 번 합성해서 일 넣는 거는 뭐랑 똑같은 거야? 얘를 삼 나누면 나머지가 이야, 이. 그러면 이거는 삼을 두 번 합성해서 일 넣은 거랑 똑같은 거야. 이거 인정해요? 그러면은 두 번 합성하면 일 넣어봐. 일 넣으면 얘가 한 번, 두 번, 이거 삼이네, 이거. 이렇게. 돼요? 그러면 봐봐. 그러면은 얘는 F를 이천이십오 번 합성하죠. 근데 이천이십오가 삼의 배수예요. 그럼 일이에요. 삼의 배수 번째 가면 그대로 나오니까. 그래서 답은 이거 사예요, 사. 아, 빼는 거구나. 그러면은 삼 빼기 일 하면 답은 이요. 그래, 안 그래?
네.
그래서 이거 다 노가다 뛰어갖고 몇 번 만에 항등 돌아오나 확인하는 거야, 이거. 괜찮아요?